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352장 십자가 군병들아 찬양드립니다. 352장입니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기 들고 앞서 나가 담대히 싸우라. 주께서 승전하고 영광을 얻도록 그 군대 거느리사 이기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그 나팔 소리 듣고 곧 나가 싸우라. 수 없는 원수 앞에 주 따라갈 때에 주 예수 힘을 주사 강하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내 힘이 부족하니 주 권능 믿으라. 복음의 갑주 입은 늘 기도하면서 너 맡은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라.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이날에 접전하고 곧게 가부르라. 승전한 군사들은 영생을 얻으며 영광의 주와 함께 왕노릇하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은 아모스 7장입니다. 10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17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1281쪽에 있습니다. 아모스 7장 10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고 17절 함께 읽겠습니다. 네 벧엘의 제사장 아마샤가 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스라엘 족속 중에 아모스가 왕을 모반하나니 그 모든 말을 이 땅이 견딜 수 없나이다. 아마샤가 또 아모스에게 이르되 선견자야, 너는 유다 땅으로 도망하여 가서 거기에서나 떡을 먹으며 거기에서나 예언하고. 아모스가 아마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선지자가 아니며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라 나는 목자요 뽕나무를 재배하는 자로서 이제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네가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대하여 예언하지 말며 이삭의 집을 향하여 경고하지 말라 하므로 네 아내는 성읍 가운데에서 창녀가 될 것이요 네 자녀들은 칼에 엎드러지며 네 땅은 측량하여 나누어질 것이며 너는 더러운 땅에서 죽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땅에서 떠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이런저런 이유로 인해서 조금 초라해지고 또 참 무능력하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주눅이 드는 거죠. 사람들은 보통 쫄았다 뭐 이런 말도 하곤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우리가 좀 건강하지 못하면 건강한 사람 앞에서 좀 주눅이 들기도 하고, 물질이 좀 부족하면 물질이 많은 사람 앞에서 또 주눅이 들기도 합니다. 좀 지식이 부족하면 좋은 학벌을 가진 사람 앞에서 또 주눅이 들기도 하죠. 뭐 어떤 사람들은 또 외모가 잘난 사람들 앞에 서면 또 주눅이 든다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물론 상대적일 수 있겠지만 이런저런 이유로 우리는 세상을 살다 보면 가끔씩 주눅이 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오늘 본문에 보면 선지자 아모스가 벧엘에 있던 제사장인 아마샤라는 인물과 대화를 나누는 장면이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선지자를 생각해 보면 얼마나 외로웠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우리가 이미 말씀을 드려서 알고 있지만 이 아모스는 본래 이 북이스라엘에 사는 사람이 아니고 남유다 쪽에 이제 거주하던 사람인데, 그가 이제 북이스라엘의 실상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선지자가 되었죠. 그러다 보니 사실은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하는 경고의 말씀을 전하는 것도 사실은 어려운 일이죠. 그것을 듣기 좋아하는 사람이 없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자기의 이제 본거지가 북이스라엘이 아니고 또 남유다이다 보니 어떻게 보면은 이 홈이 아니고 그냥 조금 어웨이 경기를 하는 것처럼 다른 지방에 가서 그것을 전해야 하는 그런 상황에 놓여졌다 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결코 쉽지 않은 그런 선지자의 모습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오늘 본문은 딱 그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의 그 모습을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다 생각이 듭니다. 쉽게 말하면 주눅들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 하는 거죠.
여러분 보십시오. 이 아마샤라는 사람이 얼마나 간교한 사람인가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몇 구절을 좀 보시면 10절 말씀에 때에 벧엘의 제사장 아마샤가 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스라엘 족속 중에 아모스가 왕을 모반하나니 그의 모든 말을 이 땅이 견딜 수 없나이다. 여기에 보면 이 아모스가 뭘 하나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왕을 모반하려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반역을 일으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여로보암 왕에게 보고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11절 말씀을 보면 아모스가 말하기를 여로보암은 칼에 죽고, 왕은 칼에 죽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갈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경고한 말씀이기도 하죠. 하지만 이 말씀을 이 아마샤라는 사람은 왕에게 보고를 하면서 이게 모든 게 아모스가 꾸미고 있는 일입니다. 결국에는 왕을 죽이고 나라의 반역을 일으키려고 합니다라고 그렇게 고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외롭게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데 이 아마샤라는 이미 그 지역에서 제사장이라고 하면 얼마나 힘을 가진 사람입니까? 그 사람이 그렇게 또 꾀를 내어서 교활하게 왕에게 고발을 하고 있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큰 위기이기도 하겠죠. 그런데 이 아마샤라는 사람은 거기에 머무르지 않고 직접적으로 이 아모스 선지자를 이제 협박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12절 말씀을 좀 가서 보시면 아마샤가 또 아모스에게 이르되 선견자야 너는 유다 땅으로 도망하여 가서 거기에서나 떡을 먹으며 거기에서나 예언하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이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네 고향으로 돌아가라. 거기에 보면은 이제 거기에서나 떡을 먹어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떡을 먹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까? 이제 쉽게 말하면 밥을 먹는 건데 이것은 이 돈벌이를 이제 의미하는 거죠. 왜 유다인 네가, 유다 백성인 네가 북이스라엘까지 와가지고 돈벌이를 하는 거냐? 마치 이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아모스를 생계수단으로 그렇게 해서 이제 떡이나 밥이나 먹으려고 하는 그런 사람으로 지금 치부하고 있는 것이죠.
네 고향에 가서 돈벌이 해라 하는 그런 말씀이 12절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뿐만이 아니고 13절 말씀을 보십시오. 다시는 벧엘에 오지 마라. 다시는 북이스라엘 땅에 오지 마라. 그러면서 이는 왕의 성소요 나라의 궁궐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여기 보면은 이 벧엘이 자기가 이제 거주하고 있는 곳이잖아요. 왕의 성소, 나라의 궁궐, 이 말은 전부 다 이스라엘 왕이 다스리는 지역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지만 실제적으로는 내 땅이다. 쉽게 말하면 내가 머무는 곳이다라는 자신의 기득권을 이야기하는 이제 내용입니다. 내가 여기에 있는데 네가 왜 자꾸 내 땅, 내 권한, 내 권력, 내 힘이 있는 곳에 침범하느냐 라는 이야기죠. 그러면서 빨리 네 땅으로 돌아가라 하는 이야기가 12절과 13절에 있는 이 말씀입니다. 저는 이제 아마샤를 보면서 야, 저는 이 세상의 모습과 다르지 않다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자신이 이미 가지고 있는 기득권을요 절대로 놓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사실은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떤 수단과 방법도 불사하는 그런 인간의 악함을 우리는 쉽게 이제 대면할 수가 있죠. 저는 아마샤의 모습이 그냥 전형적인 이 땅의 모습이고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쉽게 자신이 가지고 있는 권한을 내려놓지 못하죠. 교회도 그렇고 또 세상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도 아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어떤 권한이 있다고 할 때 거기에 누군가가 끼어들려고 하면 몹시 불편해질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게 우리의 모습인데 안타깝지만 그것이 우리 악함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아마샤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를 그냥 돈벌이를 하는 사람으로 생각하고 내가 이 땅에 이미 있는데 네가 왜 여기 들어오느냐 라고 하면서 그에게 빨리 떠나라고 사실은 협박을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왕에게 반역한다고 고발했죠. 아마샤는 이 아모스에게 직접적으로 빨리 이 땅을 떠나라고 협박도 합니다. 여러분 같으면 이런 상황에 놓여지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 저 같으면은 참, 야, 치사하다 치사해 하고 저는 그냥 제 고향으로 돌아갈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아모스가 어떻게 반응하는지가 이제 14절 이하에부터 아주 잘 드러나 있죠. 한번 볼까요? 아모스가 아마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선지자가 아니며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다. 나는 목자여 뽕나무를 재배하는 자다. 예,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지금 선지자 하려고 하는 게 아니야. 예, 나는 그냥 목자요 뽕나무 재배하는 평범한 그냥 사람일 뿐이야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15절 말씀을 보시면 양떼를 따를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하셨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아마샤는 어떻게 해서든지 아모스를 이제 제거하려고 이런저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데 아모스는 분명합니다. 나는 본래부터 선지자도 아니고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고 나는 그냥 평범한 사람인데 하나님이 가가지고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하라고 하니 지금 내가 여기 있는 거다 라고 자신이 스스로 선지자가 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당당하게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은 내가 지금 이 일을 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지 내가 뭔가를 하기 위해서 여기 온 것이 아니다라는 이야기죠. 그러면서 16절 말씀에 보면 네가 그렇게 얘기하는데 하나님의 뜻을 전하겠다라고 말하면서 17절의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17절을 보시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다. 네 아내는 성읍에서 창녀가 될 것이고 네 자녀들은 칼에 엎드러지고 네 땅은 측량하여 나누어질 것이며 너는 더러운 땅에서 죽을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말씀도 결코 전하기 어려운 그런 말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쉽지 않은 말씀이라는 말입니다. 왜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아모스는 자기 고향도 아니고 자기가 살았던 땅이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 어떤 그 자신이 이게 뭐랄까요, 힘을 의지할 수 있는 곳이 전혀 아닌 곳인데 거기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했습니다. 게다가 자신을 협박하고 교활한 아마샤에게 이미 기득권을 그 사람 가진 사람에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저주 같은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아내도 자녀도 그리고 아마샤 본인도 다 멸망할 것이다.
그리고 그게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전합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 이 지금 아마샤와 아모스의 대화에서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제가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우리가 이 땅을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이유로 우리가 주눅이 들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예수를 어떻게 믿게 되었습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예수 믿겠다고 하나님 앞에 나와가지고 막 떼써서 예수를 믿었습니까? 그렇지 않죠. 어느 순간에 하나님께서, 물론 뭐 모태신앙도 있지만 그것도 그냥 신앙생활의 한 부분이지 모태신앙이라고 해서 다 예수 믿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죠? 그것도 마음에 감동이 있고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셔야 믿어지는 거죠. 우리도 제가 보기에는 아모스의 모습과 다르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예수 믿겠다고 했습니까? 그리스도인이 되겠다고 했습니까? 성도가 되겠다고 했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부르셔가지고 그냥 세상에서 평범하게 살 수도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성도가 되어서 예수를 믿고 또 복음도 전하고, 제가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이 세상에서 악한 것을 보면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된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세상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예수 믿는 믿음으로 살려고 하니 쉽지가 않다는 말씀이죠. 오늘 아모스가 직면하고 있는 세상과 다르지 않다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런 세상 앞에서 때로는 주눅이 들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악한 사람들이 더 형통한 것 같기도 하고, 악한 사람들이 더 건강하고 더 잘 사는 것 같기도 하고, 예수 믿는 나는 요 모양 요 꼴이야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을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당해야 한다, 담대해야 한다 하는 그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속에 새겨보게 됩니다. 아모스를 보십시오. 내가 선지자가 된 것은 내 뜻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기 때문이다. 우리가 성도가 된 것도 그리스도인이 된 것도 내 뜻이 아니고 우리의 뜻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의 그 복음, 그 메시지, 그 공의, 그 정의를 외치는 이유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이죠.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에게도 이 아모스처럼 세상에 주눅들지 않는 당당함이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조금 때로는 초라해 보일 수도 있고 우리의 모습이 형편없어 보일 수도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을 한순간도 잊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떤 처지와 어떤 환경 속에 놓여져 있는지 저는 다 알지 못하지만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서 그것이 가정이든 여러분의 직장이든 여러분의 삶의 터전이든 어디든지 간에 그곳에서 주눅들지 말고 당당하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시면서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길을 하나님께서 오늘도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과 동행하시면서 세상 속에서 당당하게 주의 복음을 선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때로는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 세상 앞에서 너무나 초라해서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자괴감이 들 때도 있습니다. 오늘 아모스 선지자도 이 교활한 아마샤 앞에서 얼마든지 주눅들고 무너질 수 있는 상황이지만 그가 당당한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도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백성답게 당당하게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조금 몸이 연약하고 우리가 좀 가진 것이 넉넉하지 않고 우리의 삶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을지라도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한순간도 잊지 않게 하시고 그 믿음 가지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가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 무너지지 않고 연약해지지 않고 주눅들지 않고 당당하게 세상을 이기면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혼돈 속에 있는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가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깨어서 기도하게 하시고 또 우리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람들답게 당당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있을 금요 기도회 가운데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예비하신 은혜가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고 마땅히 기도해야 될 자들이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은혜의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출단 성도들의 발걸음을 복되게 하시고 또 이런저런 기도 제목들 가지고 주의 긍휼과 도우심을 구하는 모든 이들에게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선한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